편집이 이렇게 타임라인에서 끝난 클립들은 파일이 하나를 가지고 만들든 여러 개를 가지고 insert 편집을 했든지 간에 결국은 아주 많은 클립들과 거기에 트랜지션들과 이런 것들로 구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다가 혹시 실수로 이렇게 건드려 버리잖아요. 그럼 중간에 이렇게 공백도 생겨 버릴 뿐더러 트랜지션도 없어져 버립니다. 사이가 벌어지면. 그리고 반대로 밀어 넣어서 영상을 덮어서 먹어버렸잖아요. 그러면 영상도 장면 전환이 이상한 부분에, 의도치 않은 부분에 일어나고 또 트랜지션도 먹어버리게 되죠. 그래서 이 편집이 다 끝난 영상을 다시 한 덩어리에 원래 영상처럼 만들어주는 그런 기능이 있거든요. 이걸 네스트 편집이라고 그러는데 말 그대로 둥지로 둘러싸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컴퓨터로 친다면 아주 복잡한 파일들을 한 폴더에 다 집어넣잖아요. 그죠? 그래서 폴더 하나만 딸랑 이렇게 옮길 수 있게 만드는데 그런 작업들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작업을 했을 때 또 장점은 뭐냐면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지금 클립이 나눠져 있을 때는 여기에 효과 중에서 우리 화면에다가 어떤 효과를 줄 수 있는 비디오 효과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적용을 하고 싶은데 클립이 막 쪼개져 있으니까 일일이 적용을 해야 되거든요. 똑같은 걸 복사해서 붙이거나 그런 거 할 때도 이걸 한 덩어리로 묶어 놓으면 일괄 적용이 가능하고요. 지금 플레이를 해보시면 이 사운드가 조금 커요.
네, 대신 내가 해줄 거예요. 이제 뜯어볼게요.
그래서 이런 사운드들도 일일이 하나씩 선택을 하면요. 자, 요 부분을 조금 이렇게 잡아당겨 보시면 요 부분을 높낮이를 조절을 할 수 있거든요. 음의 높이를. 근데 이것도 일일이 다 해야 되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일괄로 적용할 수 있게 얘를 네스트 편집을 한번 해볼게요. 아주 간단합니다. 몽땅 다 선택하시고요. 그냥 click and drag를 해서 싹 다 긁어주시면 돼요. 혹시나 이렇게 돼 있을 때는 다 선택하기 힘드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싹 긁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굉장히 여기서 쓸 수 있는 것들이 많이 나오는데 여기 있는 걸 굳이 쓸 필요는 없고요. 여기서 네스트 메뉴로 갈게요. 메뉴에 간 다음에 여기에 보면 네스트 편집이 시퀀스 쭉 보면 이게 영어로 돼 있으면 되게 쉬운데 한글로 돼 있어 가지고 제가 어디 있는지 바로 찾기가 좀 힘드네요. 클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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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립. 이건 아니고요. 그룹화 여기 찾았어요. 그룹화를 선택을 해서 컨트롤 G죠. 그냥 묶는다. 다른 데서 쓰는 단축키하고 거의 똑같네요. 자, 얘를 눌러줘도 되고요. 중첩을 해줘도 되는데 제가 여기서 쓰는 거는 좀 비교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그룹화를 눌러주시면요. 선택했을 때 한 덩어리처럼 움직여요.
드래그하면 한 덩어리로 움직이죠. 이게 그룹화고요. 이 그룹화를 했을 때는 어떤 필터 효과라든지 이런 걸 적용을 하면 하나를 딱 적용하죠. 예, 다라라락 하고 동시에 다 먹어버려요. 자, 한번 선택을 해볼까요? 그룹화 적용했고요. 방금 뭐 빠른 흐림인가? 이걸 적용을 했거든요. 그럼 요게 이제 효과 컨트롤에서 보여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서 일일이 선택이 안 되니까 이게 안 보이는 거예요. Undo 해서 다시 해제를 했습니다. 다시 컨트롤 Z 눌러서 자, 이 그룹화를 해제를 시켰어요. 말 그대로 그룹화는 한 덩어리로 이제 붙여주는 역할밖에 안 하는 거고요. 한 파일처럼 싸주진 않아요. 그래서 여기 클립에 가서 중첩 N이라고 돼 있는 거 있죠. 자, 이게 원래 네스트라고 부르는데요. 얘를 선택을 하시면 물어봐요. 어떤 이름으로 얘를 싸줄까? 한 덩어리로 만들어줄까 물어보거든요. 그럼 이거는 뭐 저는 본편집이라고 할게요. 자, 확인하면 이게 한 덩어리 이렇게 만들어지죠. 마치 우리가 여기서 통 소스를 이렇게 가져다 놓으면, 이거 말고 좀 긴 거, 이 통 소스를 가져다 놓으면 이렇게 한 덩어리로 묶어지잖아요. 그죠? 이 부분들이 한 덩어리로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내가 어떤 필터나 효과를 주겠다 한번 해볼까요? 한번 예를 들어 아무거나 했다가 그냥 빼면 되니까요. 자동 색상 오토 컬러를 적용해 볼게요. Click and drag해서 여기 떨어뜨려 놓으시면 자기가 알아서 색깔을 뭔가 조정을 합니다. 티는 거의 안 나네요. 자, 작용 색상이란 게 하나로 다 묶어서 지금 들어가 있죠. 자, 얘 지워버리고 완전히 티나는 거 한번 넣어볼까요? 여기서 변형 같은 거 한번 넣어볼게요. 뭐 가장자리 페더. 자, 이런 거 드래그해서 넣어주시면, 자, 효과를 보려면요, 페더에서 이 양이라는 부분을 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수치를 쫙 올려버리면 뭐 이런 게 먹죠. 이게 일괄적으로 다 먹어버리는 거예요. 자, 이거 지우겠습니다. 자, 그래서 한 번에 효과를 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오디오 부분도 마찬가지로 지금 볼륨을 조금 더 저는 낮추고 싶어요. 그런 경우에는 중간에 있는 띠 부분이 있죠. 이 띠 부분이 이럴 땐 안 보이고요. 여기서 드래그해서 이만큼만 보이거든요. 이 상태에서 얘를 살짝만 잡고 밑으로 내려주시면 한 마이너스 2데시벨 정도 낮출 수가 있죠. 일괄로 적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적용된 거를
누리띠TV의 채널이에요.
보면 이렇습니다.
오늘은 이거 아빠 건데.
자, 뭐 티나는 거 뭔가 하나 또 넣어볼까요? 여기서 스타일화, 뭐 모자이크 한번 넣어볼게요. 다 지우면 되니까 모자이크를 던져 넣습니다. 그럼 정말 모자이크가 돼요. 처음부터 끝까지 한 방에. 자, 이렇게 관리하기 편하게 만들어 주는 거고요.
이렇게 네스트를 시켜도 결국은 여기서 이 자르기란 게 또 돼요. 결국은. 그래서 이 사이에 트랜지션을 또 넣을 수도 있습니다. 결국은 하나의 원본 파일처럼 만들어주는 그런 느낌이 네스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움직일 때도 한 덩어리로 움직이니까 관리하기도 편하게 되는 거죠. 이걸 딱 만들어 놓으면 이제 여기 영상의 앞이나 뒤에다가 뭔가를 집어넣을 때 이 수만 엄청나게 쪼개져 있던 클립들을 일일이 다 안 옮겨도 된다는 장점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하나로 묶은 다음에도 수정을 하고 싶다 그러면 더블 클릭하면 안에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럼 여기서 다시 수정을 하고 위에 보이죠? 전체 씬 이렇게 나오면 본편집 속에 들어갔다 나갔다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묶어주는 네스트 효과를 쓰면 관리하기가 되게 편해진다라는 거죠. 이런 것들이 네스트 편집된 것들이 이렇게 여러 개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일단 네스트 편집, 파일을 관리하기 쉬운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